여기서 kiting, 여기서 kiting, 여기서 kiting.
어, 이게 좋아. 여기 위에 좋아.
여기서 kiting.
좋다.
자리 좋다 여기. 완전 존마탱 존인데?
샷콜러 보면서 샷콜러 <laughs> 보면서 샷콜러 보면서.
존마탱이란다 이거.
자, 여기 있어요.
조팡매 존인데 조팡매 존.
어, 여기 달아.
우리 디펜스도 여기 있어야 돼. 우리 디펜스 탱커도 이쯤에 있어야 돼.
오케이.
나이스. 오번에서 태어나.
이런 거 쪼, 쪼맹이들 잡아, 쪼맹이들 잡아. 우리 자꾸 이러면 재미없잖아. 시원하게 한 따까리 한번 해볼까요 우리? 따라와봐, 따라와봐.
저 engage engage 오 초.
와, 와,
어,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따라와, 따라올게요. Outpost 일곱 시로, outpost 일곱 시로, outpost 일곱 시로 따라와요.
오케이, 게이지.
자, 갈까요? 오, 사, 삼, 이, 일. 센터, 센터, 센터. Outpost 센터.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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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앞에 locus 깔아줄게. 들어가.
깔았어요. 오른쪽에 캄란.
네. 여섯 시 캄란, 여섯 시 캄란, outpost 여섯 시 캄란. 이거 봐, 빠져, 빠져, 쫙 빠질 거예요. 우리 들어온 길 그대로 빠질 거야.
네.
들어온 길 그대로, 그대로 kiting 하면서 쭉 빠져, 쭉 빠져.
네.
달려와, 림 허스트. 어, 요거 heal 받자, 요거. 요거 좋네, 요거 좋네.
이거 교집합에 개꿀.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제일 처음 빠졌던 길로 갈까요?
이거 내가 한 번 더 깔아줘.
저 따라와, 저 따라와, 저 따라와.
나 locus 오 초. Locus 오 초.
오케이, 오케이.
Locus 이 초. 오케이.
따라와, 저 따라와요.
Locus
이거 그냥 야, 무혈 입성해도 되겠네 이거. 이겼구만. 그죠?
가자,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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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죽여, 그냥 죽여.
떼골수로 죽여.
빼골수로 죽여.
열두 시 조심. 열한 시 조심.
열한 시 온다, 열한 시 온다. 열한 시. 열한 시 카운터 준비. 삼, 이, 일.
앞에 locus 깔아줄게.
지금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묶어놨어, 묶어놨어.
지금 outpost 안으로 밖으로 나오진 마요. 나오진 마. 나오진 마. 요거만 하고.
많이 눕혔어, 많이 눕혔어.
요것만 하고. 오케이, 들어가.
앞에 주디.
Outpost 들어와, 들어와. 요것만 하고, 요것만 빠져, 빠져. 어우, 앞라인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오, nice.
Outpost 다섯 시 쪽으로 약간 퍼져 있어요. 퍼져, 퍼져 있어. 우리 cool time 챙겨야 돼.
네.
우리 cool time.
안에 안에 째발이 하나.
제발이 건강 좀 싸가지고 있어.
Locus on.
우리 cool time 다 있죠 이제?
네.
한번 필드 싸움 한다는 생각으로 밀어볼까?
이거-
아우, 스원 깔렸어. 나, 나 너무 아파 이런 거. 이거 demon 한번 깔면 안 돼? 이거 스원 이런 거 되게 아파한다던데 그러면.
어.
자, 밖에 engage 한번 볼게요. 캄란 한번 던져봐. 캄란 던져봐. 캄란 던져봐, 던져봐. 캄란 어디 있어? 캄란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캄란 박아. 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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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란 박아.
오케이, 거기 locus 깔아놨어.
오케이.
됐다. 캄란 끝.
캄란이다. 조심. 이거 outpost 또 들어갈게요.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다시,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봐. 우리 필드 싸움이 너무 안 좋은 조합이라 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계속 그냥. 우리 필드가 안 좋아요.
우와.
와, 근데 blob 존내 크다. 우리도 크고 쟤네도 크고, 그죠?
어, 갈만해.
오, 재밌는데, 되게 재밌네 나 솔직히, 솔직히 말하자면.
어, 지금 완전 재밌어요.
음.
우리 뚫고 나가? 뚫고 나가?
우리 한 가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저 따라와, 저 따라와, 저 따라와, 저 따라와.
미는 그림이, 우리 미는 그림이.
미는 그림 그런 거 좋아.
오케이. 해잔병 다 죽여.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Clap 한 번만 만들어줘요.
어, 캄란 던져봐. 캄란 던지면 내가 말하잖아.
던져 던져 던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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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란 봐 캄란 봐. 이야, 이게 미스트 비어서구만.
에이스.
북극곰
쭉 밀게요 쭉 밀게요. 얘 완전 패잔병이네 얘네 이제.
다이.
쭉 밀자 쭉 밀자 쭉 밀자.
오케이.
왜?
오우, 난 밴딩이 좀 있긴 해 근데.
네.
쭉 밀. 캄란 몇 초? 캄란 몇 초?
일 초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퍼진다 애들. 왼쪽으로?
왼쪽 왼쪽으로 할 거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홉 시로 아홉 시로.
개짤.
여기 캄란 여기 캄란 여기 캄란.
거기 locus.
좋아 좋아. 터뜨렸어. 한시 봐 한시 봐야 돼. 한시 봐 한시 봐 한시 봐 한시 봐. 한시 한시.
네.
한시야 한시.
한시 한시.
한시 우리 열한 시로 가고 있음.
한시 한시 오케이.
한시 봐. 이거 길 따라 그냥 길 따라. 길 따라 쭉 갈 거야. 길 따라서. 이런 배잔병이었어? Blob 줄어든 거 봐. 아니 나눠진 건가?
오케이.
다섯 시 볼게. 다섯 시? 다섯 시 왜 port blob이 있어? 아 없어졌다 없어졌다. 우리 삼 번으로 갈게요. 계속.
오케이.
네.
네.
열한 시 방향으로 걸어갈게요. 계속. 나 뒤에 있어. 근데 나 엄청 뒤에 있어 사실.
히즈 어디 있어?
음.
오케이.
저 다섯 시 보러 갔다가.
히즈 파란색이에요. 히즈 파란색 여러분.
제가 파란색임?
네.
이야, 그럼 내 자신한테 날 왕관 표시를 찍어야지.
네.
갈게요. 우리 outpost 다섯 시에서 모일게요. Outpost 다섯 시 쪽에서.
네.
밑에 지하에서 밑에 지하에서.
다섯 시 다섯 시.
Outpost 다섯 시 쪽. Outpost 다섯 시 쪽에서.
여러분 거기 거기 셋이에요?
제 위치 봐, 제 위치 제 위치 봐, 제 위치 제 위치 봐.
다섯 시로 오세요.
네.
갈 거야. 삼, 이, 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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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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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
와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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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란 센터 캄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ocus 깔아놨어.
다시로 빠질 거야. 다시로 바로 치고 빠질 거야.
네.
때렸으면 빠질 거예요.
네.
도망쳐 도망쳐.
세면서. 오케이 오케이.
빠져. 세 시 쪽에서 아까 왔던 거기서 regroup 할 거임. 세 시 쪽에서 세 시 쪽에서 세 시 쪽으로 빠지면서 세 시 쪽으로 빠지면서 세 시 쪽으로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힐 받고 힐 받고.
뒤에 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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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쿨 타임 됐죠? 쿨 타임 됐죠? 또 한 번 볼 거야.
네,
한 번 더 볼 거야.
오케이. 오케이 cool.
한 번 더 볼 거야.
Locus on.
자, 삼,
그레이치커 삼 초, 이 초, 일 초.
일.
어, 뒤에 잠깐만. 묶였어. 잠깐만.
어, 얘네 막아, 얘네 맞고, 얘네 맞고.
어, 칼로 갖고 오네, 쟤들.
음, 그, 그럴 수밖에 없어. 얘네, 오, 거의 다 이겼는데? Outpost 쪽도 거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와, 풀파워 득템. 와, 천팔백삼십? 음. 끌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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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줄게.
야, 천팔백삼십은 좀 너무 아니야?
한번 다시 가죠 이제.
계속 패고 있어요 혹시? 계속 패고 있어? <laughs> 아까 거기로 오세요. 아까 거기로. 아까 거기로.
와, 천팔백칠십
Outpost 다섯 시 쪽에서. Outpost 다섯 시 쪽.
이걸 살아가네.
한번 들어가 보자. 삼, 이, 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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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앞으로 들어와. 센터에 캄란 센터에 캄란.
네.
크진 않다 근데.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 그냥 칠게.
앞쪽에 locus.
칠게 그냥 칠게.
어이구 너무 뭉쳤다.
다시 또 빠질 거예요. 얘 존내 많아. 빠져 빠져 빠져.
네, 네. 뒤에 뒤에
레지 먹고 빠져. 레지 먹고 빠져.
네.
레지 먹고 레지 먹고 레지 까먹지 말고. 생각해보니까 우리 음식 다 되지 않았나? 그치 않았어? 그치 않음?
맞아, 음식 먹어야 돼.
그치. 다시로 빠져. 일단 다시로 빠져. 다시로 빠질게요. 우리 죽은 사람 있어 혹시? 좀 있네. 마음 아픕니다. 힐 받으면서 이거 좀 많이 빠지자. 많이 빠지자. 이제 우리가 밀릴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오케이 오케이. 다시 쪽으로.
다시, 저, 다시 쪽으로 빠질 거야. 다시 쪽으로 빠져서 초크 잡을 거야 우리. 다시 쪽으로 빠져 초크 잡을 거야. 쭉쭉 따라와 따라와. 사는 사람은 살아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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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여기 녹던 쪽으로 와봐. 녹던 쪽으로. 녹던, 녹던 쪽으로 와봐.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녹던 쪽으로.
어 조팡매 좀.
디펜스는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탱커 디펜스 해주면서 녹던 쪽으로 쭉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끌어야 돼. 더 끌어야 돼. 빠져봐요 빠져봐요. 더 빠져 더 빠져. 이제 engage 잘 볼만하다. 각 볼게요.
네.
네.
디펜스 하면서 디펜스 하면서. 자 갈게요. 삼, 이, 일. 지금 지금 캄란 캄란 캄란.
앞에 locus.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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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너무 아파. 그리고 박아서 바로 빠질 거야. 박아서 바로 빠질 거야. 쫙 빠져 쫙 빠져. 다섯 시로 다섯 시로.
어 뒤에도 온다 애들.
응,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오,
어, 너무 많잖아 이거는.
야씨, 야.
우리 아유 이러면 그냥 죽자 우리. 어. 이러면 그냥 죽자.
블랍이 눈깔이야.
이러면 죽어줘야지 우리.
야, 이거 심하다.
에라이.
와 뭐야 컨택트 렌즈야 뭐야 씨.
야 이 자식들아, 어? 너희들 열심히 하네 씨. 죽어주자.
열심히 한다.
어.
저희
아니 포테도 온다 포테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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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어요.
어 온다 온다 온다.
이거 좀 퍼져 있어야 돼. 좀 퍼져 있어야 돼.
어, 뭐야,
퍼져 있어요. 우리 탱커들은 앞에 있어야 돼.
밑에 밑에 레터 하나.
우리 탱커들은 달려올 것 같으면 디펜스 해줘야 돼.
들어온다.
아, 탱커들이 막아줘야 돼.
또 깔렸어요?
우리 다섯 시로 좀 나가볼게요. 나가볼게요. 존나 많다. 다시 나가볼게요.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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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네.
무섭다 무서워. 자, 살짝 나가면서 살짝 나가면서 engage도 준비해. 열한 시 engage도 볼만할 것 같아 보니까. 우리 나간 사람 있으면 잘 들어와도 될 듯. 디펜스 탱커 앞에 있고.
뒤에 레터. 어.
캄란 없어 캄란 없어. Engage 볼게요. Engage 캄란 없어 캄란 없어. 캄란 던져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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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캄란.
들어와봐요. 삼, 이, 일. 지금 지금 센터 센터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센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때리고 나가 때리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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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게요 나갈게요. 다시 나갈게 다시 나갈게.
오케이.
나가 나가.
도망쳐 도망쳐. 우리 아까 도망치기로 한 그 자리, choke 자리. 약속의 그 자리로 갈게요. 약속의 그 자리로. 약속의 들어와 들어와. 여기로 들어와.
약속해, 약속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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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스트.
<laughs> 약속의 그 자리 들어와. 약속의 그 자리. 디펜스 탱커를 막아주면서, 디펜스를 막아주면서.
일 한 번만 해줘.
캄란 없어? 캄란 없어? 캄란 없어?
칼라 있어, 칼라 있어, 칼라 있어.
해봐 해봐. 삼, 이, 일. 캄란 던져봐 던져봐. 지금 지금.
오케이.
캄란 캄란 캄란.
나이스 나이스.
와. 빠져 빠져 빠져. 약속의 그 자리에서 더 빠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주디 깔아놓을게. 쭉 빠져.
들어가 들어가.
네.
들어올게요 들어올게요 들어올게요. 쿨 타임 생, 쿨 타임 챙겨야 돼. 쿨 타임 챙겨야 돼. 좋아. 약속의 그 자리 되게 좋네 여기. 얘네 또 온다. 디펜스도 생각하면서. 오, 스원. 야, 미쳤다.
어, 선 조심, 선 조심, 선 조심.
이야, 이게 림프님 바로 demon armor 이런 거 켜는 거야 이러면은. 자, engage 볼게요. 삼, 이, 일. 지금 choke해 choke해 choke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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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요거 해봐 요거 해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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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요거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더 밀어봐 밀어봐. 이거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밀게요 밀게요.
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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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까?
깊게 밀지마 깊게 밀지마 깊게 밀지마. 들어가지 마. Outpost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빠질게요 빠질게요.
여기 주디 깔아놓을게. 쭉 빠져.
이 스킬 쿨 타임 기다려야 돼. 약속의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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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 그 자리 그 자리 들어와 그, 들어와. 오, 캄란 조심하고. 그 자리 그 자리. 쿨 타임 있죠? 쿨 타임 있지 이제 우리.
네, 있어요.
있죠 있죠.
오 초.
가볼게요 가볼게요.
선, locus on.
오, 사, 삼, 이, 일. Outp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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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outpost 입구 outpost 입구. 이거 칠까?
나이스.
오케이.
입구 쪽 칠까? 입구 쪽 칠까?
앞쪽에, 앞쪽에 locus.
이거 밀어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쭉 밀게요. Outpost 들어올게요 들어올게요. 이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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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쭉 밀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서
들어오셈, 들어오셈. 여기 입구 쪽에 주디 깔아놨어. 들어와.
네.
약간 여, 한시 쪽에 포지션해요. 들어와서 한시 쪽에 포지션해. 벽 타면서 들어와. 한시 쪽으로 벽 타면서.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한시 쪽으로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생각보다 많다.
오케이, 어우, 좋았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한시 쪽으로 나가서 다섯 시 쪽으로 다섯 시 쪽으로 다섯 시 쪽으로 다섯 시 쪽으로 빠질까요?
한시 쪽? 한시 쪽으로 나가자. 오케이.
다섯 시 쪽으로. 여기도 초크야 여기도 초크야.
나이스.
들어오기만 해봐 씨.
오케이. 까졌으니까 다섯 시 다시.
음 다시 다시. 오, 올라가 올라가. 열두 시로 올라 열두 시로 올라갈게요. 열두 시로 올라갈게요. Engage 온다 engage 온다. 디펜스 디펜스 하면서 디펜스 하면서 올라가.
우리, 우리 좀 많이 죽었어.
카운터 볼 거야. 삼, 이, 일. 앞에 초크해 초크해 앞에 초크해. 박아봐 박아봐. 캄란 깊어. 디플랩 비클랩이야 비클랩. 올라가 이제 열두 시로 도망쳐. 열두 시 도망쳐
올라가, 오케이.
도망쳐!
도망쳐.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오케이.
여기 새로운 약속이야. 여긴 또 좋은 자리네. 여기도 언덕 올라올게요. 디펜스 하면서.
네.
언덕에 힐 깔아놨어요.
세 시 쪽으로 언덕 올라와. 세 시 쪽으로 세 시 쪽으로 올라와. 세 시 쪽으로.
온다 온다 온다.
뭐 없어 뭐 없어 뭐 없어 뭐 없어. Engage도 볼만한데.
이 초, 이 초, 일 초.
있어요.
들어갈게, 들어갈게, 들어갈게.
해봐 해봐 해봐.
칼라.
오케이 깔았어요.
지금 지금
그 locus 깔아놨어,
Nice nice
지금 choke choke
locus 깔아놨어,
nice
지금 choke
locus 깔아놨어.
nice.
지금 choke.
Nice!
좋아 좋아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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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빠져 빠져.
밀어!
세 시 쪽으로 빠지면서 세 시 쪽으로 빠지면서 빠져 빠져 빠져.
지린다 지려.
아래 아래 아래.
세 시 쪽으로 세 시 쪽으로.
아, 림프님
어
밑에도 있어요.
존나 재밌겠다.
언덕 언덕 내려갈게요.
어,
언덕 내려갈게요.
주디 깔아놓, 주디 깔아놓.
지렸다리.
와 근데 많다.
언덕 내려와. 한 시구나 한 시. 언덕 내려와 한 시. 한 시 언덕으로 내려와요.
한시, 한시 언덕으로 내려가자.
네.
음, 한 시 언덕으로 내려와요.
네.
내려와 내려와.
그로브 키퍼 오 초예요. 저 오 초임.
오케이, 온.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쓰리 투 원.
Engage 가능?
Choke에 choke에 준비하고. Choke 뭐 없어 뭐 없어 choke 뭐 없어 choke 뭐 없어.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해봐 해봐. 박았어 박았어. 키퍼 박았어 키퍼 박았어. 좋아 좋아.
계속 튕겨나가네.
우리 하고 다시 쪽으로 빠질 거야. 다시 쪽으로 빠질 거야. 다시 쪽으로 빠질 거야. 준내 많다 진짜. 준내 많다. 다시 쪽으로 빠질 거예요. 다시 쪽으로 빠질 거야. 다시 쭉쭉쭉쭉 쭉 밑으로 내려올 거야. 여섯 시로 내려갈 거예요. 우리 많이 움직일 거야 이번에는.
네.
이번에 많이 움직인다.
네.
쭉 빠져. 저 따라와요. 홀로 따라와요. 일곱 시로 일곱 시로 쭉 내려 쭉 내려 쭉 내려 쭉쭉쭉쭉. 약속이 그 자리 우리 또 갈까 우리? 또 갈까 우리?
네.
네네.
어? 또 갈까 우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열두 시 쪽은 디펜스 하면서 갈 거예요. 디펜스 하면서 갈 거야 살짝. 탱커도 막아주면서 그 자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제. 좋다 좋다. 나름 안전하게 왔다 이 정도면은.
네.
여기 좀 깊게 들어와 깊게 들어와요.
어.
올라오세요.
깊게 들어와 깊게. 좋아 좋아. 얘네들 이러면 놀란다고. 아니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세지 이러면서.
네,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일, 일목정연하지?
그러니까 이 새끼들.
뭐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죽질 않지? 놀란다고. 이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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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준비해요.
돌아와요.
준비해 준비. 좀 더 더 깊게 빠져도 되겠다. 더 깊게 빠져도 되겠다. Engage 볼게요. Choke 쪽 쓰리 투 원.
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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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끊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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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끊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고 나와 하고 나와 하고 나와 하고 나와 나와 나와.
괜찮아,
빠질게요. 다시 다시 깊게 들어와.
아, 뒤에도 있거든?
그 자리, 그 자리.
뒤에 좀 밀어야 될 때? 밀면서 나가야 돼.
그 자리.
뒤로.
여기 밀면서 여기 밀면서.
뒤에, 뒤에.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봐 여섯 시 봐 여섯 시 봐. 어쩔 수 없어. 여기 무조건 밀어야 돼.
와, 많다.
어쩔 수 없어.
야, 뒤진다.
어차피 어차, 어차피 안 돼. 어차피 답 없어. 이거 이순신이 와도 안 되니까 여기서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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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밀면서 안 밀리면 어쩔 수 없고 여섯 시 밀면서 가자.
제발이.
에, 제발이야 제발이 제발이 제발이.
아니, 이순신 오케이.
일곱 시로 제발이 할 거야. 일곱 시 일곱 시로 제발이 할 거야. 일곱 시로 일곱 시로 일곱 시로
와, 가이. 오케이 오케이.
일곱 시로 일곱 시로 일곱 시로. 아 이걸 내가 좀 더 빨리 봤으면 여기도 약속이 그 자리인데. 여기도 choke예요. 여기도 choke예요. 괜찮아. 여기도 choke 좋아. 디펜스 할게요. 디펜스 하면서. 자, engage 보자. 쓰리 투 원. 지금 지금 choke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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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크다 진짜 존나 크다 존나 크다.
앞에 locus locus.
빨리 빨리 해봐. 어떻게 해봐 어떻게 해봐.
뒤에 슈디 뒤에 슈디.
이제 이제 빠져 이제 빠져 도망쳐.
안 되나?
내가 보기 이제 우리 힘 다 했긴 했는데 그래도 빠져. 그래도 빠져. 그래도 빠져.
일곱 시로 일곱 시로 빼.
아, 이거 못 산다.
일곱 시로 빠져. 일곱 시 빠져.
밑으로 빼자 밑으로 빼자.
아, 밑으로 빠져 밑으로 빠져 밑으로 빠져.
님들 조심. 나 캐릭터 안 보임.
도망쳐 도망쳐.
원 크기 봐 미친놈들이야.
도망쳐 도망쳐. 우리 맵에서 나갈 수 있을까 혹시? 이렇게 빠 쥐처럼 도망갈 수 있지 않을까 혹시? 맵에서 맵에서 나가 맵에서 나가 맵에서 나가.
새끼가
아, 애들 한, 한 육십 명 따라가는데.
수리비 아껴 수리비 아껴 수리비 아껴.
우리 아꼈다.
아, 수리비 아껴.
제 거 방송 보이시는 분.
맵에서 나가 맵에서 나가.
네, 도망친 명단 읽어줘. 림프, 오동스, 안기모찌.
나 너무 아파.
다 사- 생존자 명단.
제 거 방송 캐릭터 보이세요?